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Nice 연결 good. 패스 마무리. 오, good 슛. 키퍼 이어서 가겠습니다. 이어서 삼십 초도 안 지났어요. 진행할게요. 아, nice 헤딩. 오, nice 까비. 마무리. 아, 까비 까비. 잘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좋아요 좋아. Good 패스. Nice 컷. 아, nice. 어, nice 연결. 아, 까비 까비. 괜찮아요 괜찮아요. Nice 컷. Good 패스 마무리까지. 아, 까비 까비. 어, 연결 nice. 잘 잡고. 어, 좋아요 좋아.
아,
아, 까비 까비. 괜찮아요 괜찮아.
죄송합니다.
Nice.
아, 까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웃되면 키퍼 한번 교체하겠습니다. 패스. 오, nice 연결. 어, 좋다. 뒤에도 있어요, 뒤에. 어휴, 어휴. 까비, 괜찮아요. Good 패스. 아, good 슛. 키퍼 교체하고 중앙에서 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Good 패스. 잘 잡고 안 되면 뒤로, 안 되면 뒤로. Nice. 침착하게 전환, 전환. 위험해요, 위험해요. 패스. 쉬운 거, 쉬운 거. Nice cut. 오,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괜찮아요, 괜찮아. Good 패스. 오, nice. 오버헤드 킥. 까비. 오, nice. 오, nice 킥. 패스. 앞으로, 앞에도 있어요. Good, 마무리까지. 해결, 해결. 까비. 오, nice 연결. 이 대 일, 이 대 일, 삼 대 일, 삼 대 일. 오, good 슛. 키퍼 교체하고 중앙에서 할게요. 화이팅. 아직 시간 많이 남았습니다. 오, good 패스 까비. 어, nice 탈압박.
괜찮아요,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 Good 패스. 역습. 아, nice 패스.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Nice. 마무리. 어, nice 킬. 안되면 패스 주고 움직임, 패스 주고 움직임. Good 패스. 전환, 전환. Nice. 와, nice 비. 아, 좋았다, 좋았다. 어휴. Nice 원투. 오, 안 다치게 조심. 슛! 아, 까비. Nice 슛. 슛. 골킥으로 진행할게요. 골킥으로. 아, 까비. 양팀 키퍼 한번 교체하겠습니다. 진행할게요. 패스 강하게, 패스 강하게, 안 다치게. 괜찮으세요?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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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아, 까비, 까비. Good 수비. 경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 분 남았어요. 사 분.
어, nice 탈압박. 어, 연결 good. Nice 게임. 어, good 수비. 안 다치게만. 어, good 수비. Nice clear, nice clear. Nice keep. 턴. 반대. 안 다치게. Nice 판단. 어, good 수비, good 수비. 좋아요, 좋아. 삼 분 남았습니다. 삼 분. 까비. 아, 까비, 까비. 잘 봤어요, 잘 봤어요. Nice 연결. 패스. 오, nice. Nice 마무리. 어, good 수비, good 수비. 화이팅, 화이팅. 마무리. 한 번 더. 마무리. 어, good 슛. 키퍼 마지막으로 교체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분 남았습니다. 이 분. 까비. 오, good 슛. 키퍼 이어서 가겠습니다. 한 번 더 볼게요. 가운데서 하겠습니다. 가운데서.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삼십 초 남았습니다. Nice. Good 패스. 아, 까비. 어, 막았어요 막았어. 어, nice. 어, nice 수비. 아다리 good. 맞고 하겠습니다. 아웃되면 경기 종료할게요. 뒤에 가요. 아, 잘 봤는데 까비. 경기.